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저희가 영상으로 내보냈었던 자동차 브레이크 패드 비교 테스트를 조금 더 심층 분석하려고 합니다. 사실 현장에서는 시간이 촉박했던 관계로 저희가 딱 결과값만 측정을 하고 간단하게 보기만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결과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그리고 의아한 부분은 어떤 것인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 테스트를 하면서 문제가 생겼었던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비하인드 스토리가 꽤나 재밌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브레이크 패드 비교 테스트는 이 피니아 그룹에 속해 있는 델파이가 의뢰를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저희는 딱 제품만 받았고요. 비교 테스트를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 어떤 항목을 넣을 것인가, 이런 것들은 저희가 전부 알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도 브레이크 패드 비교 테스트는 처음이었거든요. 물론 브레이크 패드에 대한 영상을 많이 찍었고 예전에 서킷 주행을 하면서도 패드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드리긴 했었지만 여러 가지 제품의 패드를 놓고 한 차로 돌아가면서 비교 테스트를 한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뭐 저희가 처음인 것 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찾아보더라도 자동차 브레이크 패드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비교 테스트하는 영상은 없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테스트를 하기 전에 여러 군데 자문을 구하기도 했었고, 아무래도 새 제품을 가지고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길들이기 작업도 필요를 하거든요. 그래서 길들이기 작업까지도 저희가 어떻게 구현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좀 조사를 한 후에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전 시간 동안은 거의 고속주행로를 달리면서 브레이크 길들이기만 좀 집중적으로 했었고요. 그리고 오후에 햇볕이 조금 있는 상황에서 저희가 비교 테스트를 했습니다. 뭐 델파이, TRW, 브렘보 다 외국계 회사고, 좀 외국에서 우리나라에서 많이 판매되는 자동차의 브레이크 패드는 거의 전부 만들고 있기 때문에 찾아보던 와중에 3 시리즈 F바디가 굉장히 적합하겠다 이런 결론이 났고, 때마침 저희 회사의 이 간부님이 이 F바디 3 시리즈를 타고 계셔서 그 자동차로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품이 저희가 테스트에 활용을 했었던 델파이 브레이크 패드입니다. 자, 이 브레이크 패드가 이렇게 작은 상자에 들어있지만 무게가 꽤 나갑니다. 그래서 레이스 카 만들 때나 뭐 스포츠카 만들 때도 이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에서 절감하는 효과가 굉장히 크거든요. 이렇게 무겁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가볍게 만들려는 노력들, 그런 것들도 있는 거고, 브레이크 패드 상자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사실 크게 어렵지 않거든요. 이 델파이만 보더라도 이 설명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조금 생뚱맞을 수도 있는데 록히드의 상표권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록히드, 제가 알고 있는 록히드, 그 전투기 만들고 비행기 만드는 그 록히드 회사의 상표권 맞습니다. 그러면 델파이가 록히드 전투기 만드는 그 브레이크를 제공하느냐? 어? 잠깐만. 진짜 제공하나? 자, 사실 그런 건 아니고요. 이 록히드는 사람 이름이죠. 그리고 록히드는 이 라이트 형제처럼 형제입니다. 그래서 그 둘이 엔지니어적으로 굉장히 좀 똑똑했었던 형제입니다. 알고 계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 록히드 형제 중에서 형인 이 말콤 록히드가 1900년대 초반에 이 유압식 브레이크를 처음 만듭니다. 최초에는 이제 자동차보다는 뭐 자전거 이런데 이제 유압식 브레이크가 적용이 됐고, 1920년에 이 유압식 브레이크가 거의 그대로 자동차에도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꽤 많이 흘러서 델파이가 2000년에 이 AP 록히드를 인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회사 이름을 델파이 록히드 오토모티브로 정해요. 각자의 길을 걸어왔던 두 회사가 이제 역사를 공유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 델파이 브레이크 시스템에도 록히드의 상표권이 붙게 된 겁니다. 델파이 얘기는 잠시 후에 조금 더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본격적으로 브레이크 패드 비교 테스트 결과를 심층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행했었던 로우 메탈 브레이크 패드. 로우 메탈 브레이크 패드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브레이크 패드고, 저희가 선택한 제품은 일단 델파이의 로우 메탈 브레이크 패드, 그리고 TRW의 로우 메탈 브레이크 패드입니다. TRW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굉장히 유명한 자동차 브레이크 제조 회사고요. 참고로 저희가 테스트했었던 3 시리즈도 TRW의 브레이크 시스템이 OE로 들어갑니다. 물론 저희가 구매한 제품은 이 OE와 완전히 동일하진 않은 이제 OEM 제품이고요. 자, 시속 100km에서 완전히 멈추는 거리는 비슷했습니다. 저희가 총 5번을 테스트를 했고 가장 잘 나온 기록 그리고 가장 못 나온 기록을 제외하고 평균값을 냈거든요. 근데 거의 비슷했습니다. 한 20cm 정도 차이로 굉장히 근소하게 델파이 브레이크 시스템이 조금 더 제동거리가 짧았어요. 근데 사실은 뭐 이 정도 수치면 뭐 거의 동일선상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다만 시속 50km에서 완전히 멈추는 거리는 TRW가 델파이 브레이크 시스템에 비해서 약 30cm는 더 짧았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분진 테스트와 소음 테스트도 함께 진행을 했는데, 분진 테스트 대부분의 이 브레이크 제조사들이 열심히 합니다. 근데 그들이 어떤 식으로 하냐면 수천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분진이 얼마나 나오는지 채취를 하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도 이게 경험이 없다 보니까 처음에 구상했던 거는 브레이크 몇 번 밟으면 분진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었는데, 길들이기 같은 경우도 한 브레이크 패드 한 30분씩 넘게 진행했는데 그때도 많이 나오질 않았어요. 분진 테스트는 저희가 의도한 대로 잘 되진 않았고, 대신 소음 테스트는 그래도 명확했습니다. 자, 일단은 델파이 로우 메탈 패드로 처음 테스트를 했거든요. 근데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쇳소리 자체가 하나도 없어.
네, 아예 그 하이 이 소리가 안 나요. 끼 막 이런 소리조차 안 나요.
철수!
철수.
야, 이거 소음 테스트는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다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면? 하고 일단은 넘어가고 TRW로 테스트를 다시 해봤더니 TRW는 이 소리가 이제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소리가 크지는 않았어요. 귀에 엄청나게 거슬리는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TRW 자체도 소음 측면에서는 꽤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세라믹 브레이크 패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세라믹 브레이크 패드 때문에 이 테스트를 시작한 거거든요. 델파이 쪽에서도 세라믹 브레이크 패드를 이제 의뢰를 했었고요. 세라믹 패드는 브레이크의 대명사라고도 할 수 있죠. 거의 많은 분들이 브레이크 어디서 만드는지는 몰라도 이 회사는 압니다. 바로 브렘보죠. 고성능 브레이크의 대명사기도 하고 정말 많은 스포츠카 브랜드들이 브렘보와 협업을 해서 브레이크 시스템을 넣기도 합니다. 사실 가격적으로도 가장 비싸기도 해요. 기대를 많이 했었던 패드가 브렘보 세라믹 패드였습니다. 테스트 결과 좋아요. 아, 역시 브레이크는 브렘보인가? 이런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 물론 델파이의 브레이크 패드도 좋은 성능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차이나지 않는 수준의 제동거리를 보여줬고 시속 100km에서 약 1m 정도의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이 세라믹 패드를 테스트하면서 가장 재미있었던 부분, 그리고 의아했었던 부분 중에 하나는 이 시속 50km에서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시작됐습니다. 아니, 시속 100km에서 완전히 멈춰서는 데는 브렘보가 왔다였거든요. 근데 시속 50km에서 제동을 하는데 기록이 늘어지는 거예요. 오히려 델파이보다 기록이 더 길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상하잖아요. 시속 100에서는 잘 서는데 시속 50에서는 안 선다. 델파이 세라믹 패드와 비교했을 때 브렘보 세라믹 패드의 온도도 굉장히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라믹 패드가 열에 좀 취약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테스트를 하면서 이 발생한 열이 좀 쉽게 배출되지 못하고 계속 쌓여 있었던 게 아닐까. 그래서 시속 50km에서 테스트를 했을 때는 사실 제 성능이 발휘되지 못하고 조금 늘어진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이상했었던 부분은 소음이에요. 세라믹 패드는 분진도 안 나오지만 소음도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델파이 브레이크 패드는 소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브렘보 세라믹 패드는 우리가 딱 그 싫어하는 소리, 로우 메탈보다 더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 소리가 진짜 크게 들리는 거예요. 자, 어쨌든 뭐 테스트는 했고 뭐 측정도 다 했고, 그래서 끝내고 나서 원래 이제 순정 브레이크 패드로 교체를 하면서 브렘보 브레이크 패드를 뺐죠. 근데 브레이크 패드에 크랙이 굉장히 많이 가 있었습니다. 이게 열을 받아서 크랙이 생긴 것인지, 제조 공정에서 문제가 생긴 것인지, 또 혹은 이게 배송 과정에서, 그리고 저희가 운반하면서, 그리고 혹은 장착하면서 크랙이 생긴 것인지는 확실하진 않습니다. 이거는 뭐 브렘보에 문의는 해보지 않았지만 문의를 해봐도 쉽게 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이게 크랙이 갔다고 이게 성능이 이렇게 떨어지거나 소음이 발생하거나 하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좀 의문으로 남는 부분이기도 한데, 저희가 추후에 어쨌든 세라믹 패드가 요즘 조금 대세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제품군을 넓혀서 다시 한번 제품을 저희가 또 섭외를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만약에 브렘보가 또 깨졌다? 그러면 안전도, 내구성 이런 거에 대해서도 조금 더 알아봐서 후속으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테스트 결과를 보시고 제품의 가격을 보신다면 이 델파이란 브랜드가 훨씬 더 궁금해지실 겁니다. 근데 뭐 어쨌든 일부 영상을 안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 가격을 조금 말씀드리면, 브렘보 세라믹 패드 그리고 TRW low metal 패드, 앞바퀴 쪽은 대략 한 8만원대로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뒷바퀴 쪽 패드 같은 경우는 이제 6만 5천원, 4천원 이 정도로 가격이 구성되어 있고요. 델파이 로우 메탈, 진짜 좋은데 일단은 계획이 없기 때문에 가격이 없고요. 세라믹 패드 같은 경우는 앞바퀴 쪽 6만 1,000원 정도, 그리고 뒷바퀴 쪽 4만원 정도입니다. 아, 진짜요. <laughs> 성능은 비슷한데 가격은 2만원 정도씩 차이가 나는 거예요. 4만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러니 델파이란 브랜드가 조금 더 궁금해지겠죠. 자, 많은 분들이 델파이란 이름을 처음 들으시는 것 같겠지만 사실 델파이는 우리와 굉장히 친숙한 브랜드입니다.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굉장히 좋은 기술력으로 자동차 산업을 선도하기도 했고 트렌드를 만들기도 했고 우리가 직접적으로 그 기술을 많이 체험한 것들도 있어요. 자, 1901년에 이제 자동차 유압식 브레이크를 처음 만들기도 했고 1912년에 자동차 최초의 일렉트릭 스타터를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델파이의 주력 사업 중 하나인데 1931년에는 이제 디젤용 인젝터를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 자동차 최초의 크루즈 컨트롤, 최초의 공기주입식 에어백, 이 자동차 관련된 전방위적인 기술을 가진 회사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델파이 기술 중에서 가장 좋아했던 것, 그리고 가장 감명 깊었었던 거는 이 서스펜션이에요. GM 캐딜락에서는 MRC, Magnetic Ride Control 이렇게 부르는 서스펜션이 있어요. 서스펜션 댐퍼 안에는 오일이 들어가 있고 그 오일에 이 자기장이 통하는 미세 입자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 댐퍼 안에 전기를 딱 쏴주면 이 미세 입자가 반응을 해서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오일 점도가 높아지면서 단단하게 스포티하게 바뀝니다.
그리고 이 자기장이 사라지면 굉장히 이제 부드럽게 다시 서스펜션은 움직이고요. 이 기술은 델파이가 이제 GM 산하에 있을 때 개발을 했었고, 델파이는 그 후에 이제 보그워너에게 인수가 됐다가 지금은 피니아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역사적인 부분에서 정진을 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브레이크 시스템과 엔진 인젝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그냥 네이버에 치시면 됩니다. 뭐 아니면 여러 부품 쇼핑몰에 검색을 해보셔서, 그리고 뭐 델파이 애프터마켓 쇼핑몰이 뭐 따로 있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 쉽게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인젝터 <laughs> 사서 뭐 하실 거예요? 인젝터 직접 엔진 열어가지고 이렇게 교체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으시죠. 심지어 브레이크 패드조차도 혼자 교체하기 꽤나 번거롭습니다. 처음이신 분들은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맡기시는 게 좋은데, 요즘에는 여러 가지 여건이 많이 좋아져서 그냥 정비소에서 알아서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제품을 선택하고 이 부품을 가지고 정비소에 맡기면 공임만 받고 이제 해결해 주는 곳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뭐 땡땡 나라 해가지고 뭐 전국적으로 체인도 운영하고 있고 뭐 시스템이 그래도 꽤나 잘 돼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해서 어떤 제품을 소개해 드릴 때는 사실 거의 대부분은 애프터마켓 제품입니다. OE, 순정 부품, 이거 저희가 다뤄서 뭐가 재밌어요? 그리고 그건 완전히 그냥 광고잖아요. 홍보잖아요. 애프터마켓에서 이 진흙 속에서 발견한 진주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델파이 브레이크 패드처럼 가격은 저렴한데 성능은 우수한 제품을 발견했을 때는 저희도 뿌듯하고 저희도 영상을 만들 때 상당히 재밌습니다. 앞으로 뭐 브레이크 패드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애프터마켓 제품을 저희가 직접 체험을 해보고 테스트도 해보면서 순정이나 OEM, 뭐 genuine보다 우수한 제품이 있다면 당연히 구독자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저희도 뿌듯하고 좋은 시간이거든요. 참고로 저희가 영상 더보기란 그리고 댓글에 이 델파이 브레이크 패드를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올려놓겠습니다. 자, 안 그래도 내가 이제 브레이크 소음 그리고 이 미칠 듯한 분진 때문에 세라믹 패드를 알아보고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한번 브레이크 패드 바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습니다.